자, 얘를 밑면이라고 하고요. 이렇게 윗면이 될 테고, 요 녀석이 뭐야? 높이가 되는 겁니다. 그럼 얘 넓이를 구해야겠죠. 야, 얘 넓이는 요, 요 사각형에서 이렇게 된 사각형에서, 그죠? 얘를 버리는 쪽으로 한번 구해볼게요. 그렇다면은 이거 밑변 높이로 놓으면은, 가로 세로 놓으면은 x 플러스 이, x 플러스 사가 될 테고, 여기서 얘를 빼야죠. 근데 x 플러스 이인데 x가 지났으니까 여기가 이가 될 테고요. x 플러스 사인데 요 길이가 지금 여기가 얘랑 만나게 돼 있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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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날 테니까, 그죠? 이렇게 만나게 돼서 얘랑 얘랑 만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x가 될 테니까 여기가 사가 되겠네요. 그죠? 그럼 얘가 팔, 사죠. 마이너스 사. 그죠? 이거에다가 곱하기 얼마란 얘기입니까? 높이가 x 플러스 이란 얘기죠. 얘가 팔십이다 이렇게 된다는 얘기네요. 그죠? 그럼 x의 제곱 플러스 육의 x 플러스 사 곱하기 x 플러스 이 이렇게 놓을 수 있겠죠. 그죠? 음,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은 아, x의 세제곱 플러스 어, 이렇게 육, 이렇게 팔, x의 제곱 플러스 사 엑스 사, 십이, 사에다가 십이 더하면은 십육입니까? 십육 엑스 플러스 팔 마이너스 칠십이 이퀄 영이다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얼마를 집어넣을까요? 하면 이를 집어넣어 볼까요? 팔 플러스 이, 사, 삼, 사, 사, 팔이 삼십이 플러스 삼십이, 육십사, 칠십이 맞네요. 그죠? 오케이. 그러니까 얘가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될 테고, 그 다음에 x의 제곱 플러스 십의 x 플러스 삼십육이다. 자, 여기 볼까요? 판별식 d가 사분의 d를 쓰시면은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영보다 작았네요. 그죠? 여기서는 여기서는 허근이 나올 테고, 여기서는 허근이 나올 테고, 그러니까 여기서는 얘는 아니란 얘기죠. 그죠? 그러니까 x는 얼마? x는 이가 되더라. 이렇게 된다는 얘기네.